안녕하세요. 구본근 케어팜 대표 구본근입니다. 오늘은 어, 뽕나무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지금 노랗게 보이는 이게 앞에 보이는 이게 이제 뽕나무 뿌리 부분에 이 껍질을 조금 이제 벗겨내니까 이런 이제 색깔이 나왔는데요. 이게 정말 황칠 같은 아주 황토색이, 멋진 황토색이 보이네요. 어, 이 뽕나무는 뭐 잘 아시겠지만 이 뽕나무 뽕잎을 가지고 옛날부터 뭐 삼국시대 이전부터 이제 뭐 누에를 이제 길러고, 또 이 뽕나무는 뭐 오디는 잘 아시죠? 오디가 익으면 이제 까맣잖아요. 그걸 이제 먹기도 하고, 또 뽕, 뽕나무는 이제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그런 나무예요. 그리고 또 뽕나무는 제일 중요한 거는 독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뽕나무는 어, 그 누에를 뭐 이제 기르는데 뭐 쓰였을 뿐만 아니라 민간 약재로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됐다고 합니다. 어, 요즘도 이제 뽕나무는 뭐 구지 뽕나무도 있지만 이 이제 산뽕나무 같은 경우에 약성이 좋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뽕잎차 같은 것도 많이 해 먹고, 또 가지나 뿌리 부분도 약재로 쓰는데 특히 이제 고혈압 당뇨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고혈압 당뇨에 좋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혈관을 좋게 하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가 이게 당뇨에 좋다는 거겠죠. 그래서 옛날 분들은 뭐 이걸 가지고 뭐 뱀에 물렸을 때도 이제 활용을 했고, 또 이제 뇌졸중, 이제 그 중풍에도 이걸 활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뱀에 물렸을, 독사에 물렸을 때 이 뽕나무를 가지를 이제 태워 가지고 그 재를, 재를, 재에다가 이제 물을 부어 가지고 양잿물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발이나 이제 뭐 손, 이 독사에 물린 부분을 담그고 있으면 해독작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최근에 들은 이제 얘기는, 어, 뽕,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자기 친정 어머니가, 아, 친정 아버지가 나이가 이제 마흔두 살, 한참 젊었을 나이인데 그때 이제 중풍에 걸려가지고 문밖 출입을 못하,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중풍 정도가 시, 심한 거죠. 중풍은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뇌졸중이거든요. 이 뇌졸중은 이제 뇌에 있는 작은, 작은 이제 모세혈관 같은 게 이제 막혀가지고 뇌세포가 죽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뇌세포가 이제 부분적으로 죽다 보니까 이제 뭐 언어 기능을 이제 상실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어쩌면 뭐 왜 손발 뭐 한쪽 아니면 양쪽 다 이제 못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중풍이 걸리면 옛날에 이제 막 그 문밖 출입을 제대로 못한 경우가 많고, 이제 걸음걸이도 되게 이제 불안하게 이제 그런, 그렇게 걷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그 친정 어머니가 지극정성으로 이제 뽕나무 가지를 이제 어, 구해서 이제 그걸 어, 매일 이제 어, 보리차처럼 끓여서 드시게 하고, 또 이제 뽕나무 가지를 태워 가지고 그 재를 가지고 양잿물처럼 그 만들어 가지고 그, 그 양잿물을 이제 그 감주를 이제 그 만들어서 그걸 늘 드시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계속 장복을 하니까, 장기 복용을 하니까 아버님이 이제 완전히 중풍에서 완전히 완쾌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중풍에서 완쾌한 걸 떠나서 옆, 옆 동네에 이제 그 이십, 스무 살이나 뭐 젊은 처녀가 살았, 살았대요. 근데 그 처녀랑 바람이 나가지고 아주 그냥 평생 어, 친정어머니를 애를 먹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 이제 그 스무 살 연하의 그 처녀를 친정어머니가 제발 이제 다른 데 시집을 가라, 이제 그렇게 많이 타이르고 뭐 해도 어, 끝끝내 이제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해서 아버님이랑 뭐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생 동안 이제 그 시-, 이제 친정어머니가 고생을, 이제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뭐 아버님은 이제 일흔두 살에 이제 돌아가시, 가셨다는데, 그 아버님과 같이 살았던 젊, 스무 살 연하의 그, 그 이제 처녀는 아직도 이제 살아 계시대요. 그래서 이 뽕나무에 얽힌 사연을 듣고 제가, 아, 이게 참 뽕나무가 옛날에 이제 신목이라고 했는데요. 신, 이제 신, 신이 뭐 준 나무인지 뭐 하여튼 시, 이제 신, 신자를 썼는데 이 신목이라 불릴 만큼 그게 참 효능이 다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뭐 밭에서 재배하는 뽕나무도 있지만 산에, 깊은 산에 이제 오염되지 않은 곳에 사는 이 야, 야생 산뽕나무 같은 경우도 이제 아주 이제 뿌리 부분이 약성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거를, 이게, 이거를 이제, 어, 제가 이제 잘라 가지고, 어, 가늘게 잘라서 말려 가지고, 어, 차를 만들어서 먹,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뭐 저는 뭐 그런 뭐 고혈압이, 아, 혈압은 조금 있지만 당뇨 같은 건 없거든요. 어, 그런데 하여튼 이 혈압과 당뇨에 좋다라는 것은 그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는 것이고 혈관을 건강하게 한다는 것이, 것이거든요. 그래서 현대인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너무 고단백 식사, 뭐 고, 어, 고지방 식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도 사실은 혈관이 튼튼하지 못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사실 못 먹어갖고 뭐 굶어 죽는 그런 사람은 많았지만, 이렇게 너무 잘 먹어가지고 비만 때문에 뭐 성인병 때문에 고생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뽕나무가, 뽕나무에 대한 효능 이런 것을 사실 이제 많이 연구를 하지 않은 게 아니냐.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이제 성인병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 뽕나무를 활용해서 이제 뭐 누에를 뭐 해서 이제 비단, 비단을 뭐 만드는 그런 이제 어, 어, 잠상 뭐 그런 뭐 산업에 관심이 없고 다 이제 뽕나무를 활용해서 이제 뭐 성인병 치료하거나 아니면 이제 누에를 활용해서 이제 그 뭐 당뇨 같은 거 치료하는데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소득도 사실은 뭐 누에를 쳐서 이제 파는 것보다 한 세 배, 네 배 더 많이 이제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이제 이 사람들은 뽕나무에 사실은 관심이 없고 또 뽕나무에 대해서 깊이 연구하는 사람도 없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이제 이 뽕나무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이제 책을 보고 사실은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뭐 저는 이제 이 산뽕밭을 하나 만들어서 진짜 이 뽕나무를 활용한 그런 이제 민간요법, 어, 그런 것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좀 한번 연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도 이런 이제 뭐 흔하지만 어, 이런 야생 뭐 식물이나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